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장군보살 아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무알TV 주PD입니다.
네.
네. 오늘은 저희 대박띠 준비해 보았고요.
네.
네.
자, 대박띠. 자, 첫 번째 띠, 소띠입니다. 소띠분들이 작년에 변화가 좀 있으셨을 거예요. 그 전에 조금 이렇게 주춤주춤 힘들다가 뭔가 환경적인 변화, 뭐 직장의 이동수가 있었거나 아니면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터닝 포인트가 있었거나 그러셨던 분들이 많았어요. 특히 85년 을축년 을축생들, 고생들 많았어요. 인생의 전환점도 크게 빡 왔을 사람들도 그러실 분들도 많고, 근데 힘들게 힘들게 고비고비 많이 넘겨왔다 그래요. 근데 이 을사년에는 이제 운이 바뀌면서 좋아진다 그래요. 금전적으로 힘들었던 부분도 좀 풀릴 것이며, 또 직장을 자꾸 마음 못 잡고 자꾸 움직이셨던 분들도 이제 딱 마음 잡고 다니실 수 있게끔 되시거나 그렇게 마음이 안정이 되시거나 그러고, 좀 이렇게 구설수 있었던 거, 시비수 많았던 것도 조금씩 차츰씩 줄어든다, 잦아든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제 소띠분들이 대부분 다 좋아지실 텐데 저는 85년 을축생 소띠분들이 이제는 조금 운이 풀리면서 좋은 운기가 많이 들어온다. 그 전에 땜을 좀 했다. 땜을 좀 하면서 마음고생도 몸고생도 심했다. 그래. 그래서 뭐 몸으로 쳤을 수도 있고 건강적으로도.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소띠분들이라고 다 똑같진 않죠. 그래서 보편적인 거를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몸으로 많이 치였었던 분, 금전적인 거로 많이 치였었던 분, 환경적으로도 뭐 구설 시비 이런 거 있었던 분들, 지금은 이제 차츰차츰 좋아지는 시기니 희망을 가지셔라. 이제 좋아집니다. 소띠분들 진짜로. 그러니 조금 위축되어 계셨던 분들 화이팅 하시고, 좀 마음 못 잡고 그러셨던 분들 마음 다 잡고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그래요. 좋은 변화가 자꾸 들어오고 있다. 이제는 좀 안정적으로 안정권에 접어든다 라고 하시니까 좀 마음 잡고 이제 편히 좀 좋은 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그렇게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말띠. 우리 말띠분들 참 시비 구설 많았죠. 되는 일 하나 없었고 뭐만 해도 구설 시비, 뭐만 해도 문 닫혀 이런 거 엄청 많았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자꾸 가다가 걸리고 가다가 걸리고 그런 격이 많았다 그래. 그래서 많이 답답하셨을 거야. 그리고 가정의 불화 아닌 불화도 있었다 그래. 근데 이 무오생들, 78년 무오생이죠. 사업하시는 분들 많이 힘들었을 거야. 잘 가다가 갑자기 브레이크 걸리고 이런 격이 되게 심했다 그래요. 그리고 건강으로도 이제 많이 안 좋았던 수전이 있다 그러고 구설 시비도 많았다 그래. 근데 이제 차츰차츰 이제 올해 초반기 넘어가면서 이제 중반기 들었으면서 괜찮아집니다. 조금씩 서서히 풀리고 있으니 이제 그동안 힘드셨던 거 툴툴 다 털어버리고 발길질로 빵 까버리세요. <laughs> 그리고 좋은 운기 받아들이세요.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좀 희망을 가지시고 을사년에는 좀 더 화이팅 하셔서 사업도 더 번창하시게 됐으면 좋겠고 가정에 불화 있으셨던 분들 다 화목을 다시 찾으셨으면 좋겠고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용띠분들. 우리 용띠분들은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 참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다 그래. 많이 울었다 그래요. 눈물도 많이 훔치고 그래서 이 몸도 많이 지쳤었다 그래. 특히나 76년 용띠들, 76년생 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많이 겪었다 그러고 심적으로 많이 우울했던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몸으로 많이 치였었다. 이게 직장 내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직장 내에서 이제 스트레스가 너무 많았다 그래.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될 게 너무 많았다. 나만 있는 거 아닌데 그 직장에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사업을 하셨던 분들도 조금 가다가 미끄러지셨던 분들도 보이고 이제 구설도 많았었다. 이렇게 저는 보여져요. 근데 그게 이제 여러분 풀립니다. 그러니 잘 견디셨어요. 너무 고생 많았어 진짜. 근데 특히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76년 용띠인데 여자분들, 우리 여성분들이 많이 힘들었었던 걸로 보여져요. 마음적으로 많이 힘들었다 그러시거든요. 특히 여성분들. 가정이 있어도 가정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내가 좀 많이 이끌어가는 형국이었다 그래. 여성분들은. 몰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눈물도 많이 훔쳤다 그래서 직장에서도 힘든데 가정적으로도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많다라고 나와져요. 76년 특히나 76년생 분들. 그래서 이제는 조금씩 풀어진다, 풀린다. 그러니 고생했다. <laughs> 이 역시도 고생했다라는 말씀 해드리고 싶어요. 건강으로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특히 그 76년 용띠 여성분들이 이 신경 쓸 게 많아지면서 건강으로도 많이 쳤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 체력 회복에도 신경을 좀 이제 많이 쓰셨으면 좋겠어. 점점 운기가 좋아지실 거니까 이제 조금 화이팅 더 기운 내셔서 체력도 그동안 떨어졌던 체력도 다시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이제 서서히 되셨으면 좋겠어. 그동안 마음고생하셨던 거, 눈물바람 훔치셨던 거 이제 서서히 좋아지니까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사실 우리 병원에 가도 위가 아픈 환자들이 되게 많잖아.
네.
그리고 뭐 소화불량으로 온다거나 뭐 소화가 안 돼요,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의사가 처방을 사실 내려야 되죠. 이 환자가 왜 이렇게 해서 소화가 안 되고. 근데 이건 환자마다 다 다른 경우가 많죠. 이것도 똑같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그 소띠, 말띠, 용띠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뭐 나도 거기에 속하는데 나는 왜 이래 이러신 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laughs> 그런 분들은 자, 의사한테 가서 처방받듯이 저희한테 오셔서 뭐가 잘못된 건지 알아야 돼요. 보편적으로 그렇다는 거지 사실은 이 집안의 조상이 어떻게 됐는지 이 집안의 가물인지 이런 거 다 따져봐야 되거든요. 생년월일도 따져봐야 되고. 하지만 저는 이제 보편적인 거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쪼록 저는 그래요. 모든 분들이 사실 저도 그렇고 모든 분들, 제 주위 분들도 그렇고 뭐 모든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행복하고 좋은 한 해가 다 됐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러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사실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새띠 그 분들 중에서도 힘들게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다 잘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말씀 못 드려서 <laughs> 죄송합니다. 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같은 직업을 가지신 분들 뭐 찾아가셔서 상담을 하시는 것도 좋고 안 풀린다면 그렇게 한번 숙제를 풀어나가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대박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장군보살 아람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